가진 건 개뿔도 없는데 눈만 높다 이런 <laughs> 많이 돌아오죠.
그런 소문이 돌고 있는 것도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예. 눈이 높다.
<laughs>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유나티비의 정유나입니다. 지금 제 옆에 너무나도 놀라운 분이 앉아 계셔서 아, 우리 유나가 예, 드디어 국회로 진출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놀라운.
네.
<laughs> 아니, 쑥스럽습니다.
<laughs> 아, 원래 또 유나를 만나면 미인이다 보니까 제 눈도 잘 못 쳐다보시고.
예. 아. 아니, 저는 전혀 안 그런데. 예.
아, 그래요? 얼굴도 갑자기 빨개지신 것 같은데.
눈, <laughs> 그런가?
<laughs> 네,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민의힘 아, 국회의원 지성호입니다. 아, 북한 인권 활동을 이제 했었고, 또 현재도 아, 그런 일들을 이제 함께 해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또 우리, 어, 지성호 의원님하고 저하고는 암 이전에 조금 인연이 있었죠.
음. 예.
그때 이천이십 년이었나요? 십구 년이었나요?
이천십구 년이었죠?
십구 년이었던 것 같아요. 코로나 전이었으니까. 그럼 이제 한 삼 년째만 해보는 건가요? 이 년째만 해보는 건가요?
거의 한 삼 년 되죠, 이제.
제가 또 그 나우 대표님으로 계실 때, 아우, 또 이 한미모 해가지고 또 홍보대사로 뽑혔었잖아요.
맞습니다. 음.
예, 그래서 좀, 해, 좀 열심히 해볼까 했는데 그때 코로나도 터지고 뭐 그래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그러고 나서 대표님으로 뵀다가 의원님으로 오늘 이렇게 뵙게 됐어요.
그렇죠.
와, 너무 영광이고 너무, 아, 기적 같은 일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왜냐면, 어, 지성호 의원님 같은 경우 국회의원이라고 하면 북한으로 말하면 당중앙위원회라고 해야 되나요? 뭐 최고인민위원회 대위원.
예, 최, 그렇죠. 뭐 북한으로 하면 최고인민회의 대의원이고, 뭐 정확한 숫자는 모르겠습니다만 북한에 한 육백여 명의 사람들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우리 대한민국은 이제 삼백 명 이제 국회의원이죠.
네. 음, 그래요?
예.
어, 북한이 그렇게 많았어요, 대의원이?
아, 그리고 제가 그, 저 대의원이면서, 북한으로 말하면 대의원이면서도 당에서도 높은 직책 갖고 있습니다.
누가요?
제가요.
아, 그래요? 어떤 직책을?
우리, 우리, 우리 국민의힘 전체 당에서 모르겠습니다.
네.
이제 쭉 이렇게 그, 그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 계급은 아니고 서열하면 이제 그 좀 그런, 그런데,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저희가 이제 그 북한 인권 오늘 이제 방금 받아온 이제 그 임명장인데, 이거는 당직인 거죠.
네네. 그 뭐 육품, 사품. 아. 네. 아,
북한으로 하면 저, 그러니까 북한으로 말하면 북한 노동당?
네.
예, 간부인 거죠.
아, 이야, 위원장이시구나.
예.
오, 대단하시네.
아, 기-, 뭐 국무위원장은 아니고.
네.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또 북한 출신으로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되신 건데, 뭐 지방에도 이런 뭐 도의원도 있고 뭐 이렇게 있는데 국회의원이라면 정말 대단한 거잖아요.
저도 몰랐는데 보니까 대단하더라고요.
아, 대단하죠. 저는 지금 이 방에 앉아 있으면서도 이 영상에 이 위치가 좀 노출되지 <laughs> 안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있는데, 그 책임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좀 무거우실 것 같아요.
책임감 하면, 예, 옛 그 뭐 민간인으로 있을 때하고는 다르죠. 그러니까 뭐 첫째로는 뭐 언어의 책임감도 있어야 되고 행동의 책임감도 있어야 되고 더 정확하게는 국민에 대한 책임감을 이제 가져야 되는데, 그러니까 국회의원은 뭐 전 국민의 이제 또 공무원들은 다 마찬가지지만 봉사자이고 또 이제 그 제도를 이제 바꾸는 이제 사람이잖아요.
음. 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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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모르겠습니다. 이제 어 뭐 뭐 이야기로는 이제 뭐 뭐 월급이라든가 이런 거로 봤을 때는 장관만큼이나 이제 우리 국민들이 국민들을 대표해서 가서 행정부도 견제하고 예산을 어떻게 쓰는지도 감독하고 잘못된 잘못된 공무원은 이제 뭐 징계도 주고 뭐 이런 이제 권한을 이제 준 것이죠.
음. 음. 어. 네네. 오. 네.
그래서 참 어찌 보면 어 책임도 이제 크지만 또 권한도 이제 크다.
네.
음, 그러니까 그 주신 국민이 주신 권한을 어, 뭐 개인이라든가 안 좋은 쪽으로 보다는 국, 국익을 위해서 또 좀 국민을 위해서 이제 잘 쓰는 국회의원일 때 이제 국민들이 잘 뽑은 국회의원이 되겠죠.
음. 음. 네. 네. 어. 네. 아, 아, 우리 의원님은 이 발언을 지금 해주신 말씀을 몇 번 연습하셨어요?
<laughs> 음. 아니요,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그 이게 디엔에이가 있는데 왜 이제 우리 그 유튜버는 유튜브는 재미가 없냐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 즉흥적으로. 네. 유튜브가 있으세요?
있어요. 아, 근데 내가 내가 사람들이 말하는데, 아, 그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는데, 아니 지성호가 이제 응?
네.
이제 유튜브 이제 구독자가 삼천 명밖에 안 된다니 말이 되냐 지금 하는데 참 제, 제가 보기에도 말이 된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어머, 그래요? 아니, 어, 지금 유튜브 채널 이름은 뭔데요?
북수저 북수저 지성호? 예.
북수저 지성호? 어, 그래요? 그럼 지성호 의원님만 치셔도 뜨겠네요, 채널이.
예, 떠요.
아, 근데 지금 삼천 명밖에 안 되신다고.
아 근데 또, 또 일각에서 일부 사람들이 말하는데, 아니 유튜브가 왜 그렇게 재미없냐?
네.
조선중앙방송 여덟 시 뉴스만큼이 재미없지 않냐?
아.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좀 너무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도 우리 비서들이 지금 저 참 이제 그
네. 잠깐만요, 의원님. 비서 바꿔볼 생각은 없으십니까?
비서
우리 의원님은 국회의원으로 계시는 동안 어떤 일을 좀 이렇게 해보시고 싶으세요?
국회의원은 가장 중요한 일이 제도를 바꾸는 겁니다.
네.
근데 그 제도가 안 좋은 쪽으로가 아니라 좋은 쪽으로 바꿔야 되는 거죠.
제도를 바꾼다. 음. 네.
근데 일각에서는 좋은 쪽으로 한다고 하는 것이 안 좋은 쪽으로 이제 만들어서 문제가 되는 것도 어찌 보면 국회의원의 특권이고 또 이제 또 정당의 특권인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저는 이제 좋은 쪽으로 바꿔야 되는데, 어, 뭐 현, 그 우리 그 사회 또 통일에 대해서 또 북한 인권에 대해서 이제 좀 관심이 적은 것이 이제 현실이지만, 언젠가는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 통일이라면 그에 대한 준비, 이제 또 제도 개선 이런 것들을 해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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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찌 보면 지성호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고 있는 것은 그 일을 하라고 이제 신께서 이렇게 점지해 주신 것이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럼요. 네. 음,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아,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정확하게 삼만 오천 명인가요? 탈북민이?
삼만 삼천 몇백 명 정도로 제가 알고 있어요.
어, 삼만 삼, 삼만 오천 명은 안 됐구만요, 아직.
안 돼. 예.
어, 근데 뭐 어떤 분들은 삼만 오천 명도 넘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삼만 오천 명 가까이에 지금, 어, 북한 출신 분들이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지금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의 국민으로서 이렇게 살아가고 계시는데, 그분들에게 이제 의원님으로서 어떤 좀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어, 희망을 주고 싶어요.
희망을.
정치는 국민들에게 희망을 이제 주는 것이고 정치인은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근데 그 헛된 희망이라든가 어, 이제 그 실현 불가능한 것을 하는 정치인이라면 그건 사기꾼이 되겠지만, 그러나 이제 정확하게 이를 우지를 갖고 이제 만들어낸다면 그것은 희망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이제 확신하는데, 첫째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당당하셔도 되는 것이 정말 대한민국 국회의원 되기가 어렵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음.
근데 그 중에 이제 제가 국회의원이 되었는데 무엇이 더 희망이냐면요.
그럼요. 네. 네.
제가 북한에서 뭐 고위층으로 살았던 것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특권 계층도 아니었고 여기 와서 뭐 다른 이제 뭐 더 좋은 대우를 받은 것도 아니었고 정말 북한에서 바닥의 삶을 살았고 정말 쓰레기 더미에서 쓰레기를 주워 먹고 정말 어 뭐 팔다리를 잃으면서 어 탈북하기까지 또 대한민국에서 여러분들과 똑같이 음 정착금 저도 백만 원을 이제 받았고 구십오만 원을 브로커가 다 가지고 가서 오만 원 가지고 어 오늘 이제 여의도에 왔고 지금 국회의원 회관 육백이십 호에 제가 앉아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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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음. 음. 아, 그거 밝히셔도 됩니까?
네, 됩니다. 이것 자체가 여러분들에게 꿈꿀 수 있는 어, 희망이고 어, 정말 높은 사람은 이제 북한에서 특권 계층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 뭐 부의 이동, 뭐 이제 어, 뭐 권력의 이동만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유리천장도 깰 수 있는 그것이 대한민국이고 또한 이제 그렇게 하라고 보내주는 것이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것을 인식할 때 또한 그 국민 중에 한 사람으로서 북한을 탈출해서 이 시민이 되었다고 생각할 때 여러분들에게는 긍지심이 이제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어, 안전하 서나 뭐 자나깨나 여러분들을 이제 생각하고 더 좋은 제도를 만들려고 하는 지성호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기쁘지 않을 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희망이 없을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기적이죠. 예. 음. 아, 그럼요. 네. 아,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디든지 여러분들 계신 곳에 찾아갈 것이고 제도를 만들 것이고 더 나아가서 어, 정말 우리 탈북민들이 부모 형제를 만날 수 있는 날, 그리고 부모님의 이제 산소가 있는 그 고향 땅에 갈 수 있는 그 통일을 만드는 것도 제 역할이고, 앞에서 이제 보여주셨다시피 우리 당에서도 저에게 굉장히 높은 이제 중책을 맡겨주셔가지고 정말 당에서도 뭐 정말 십, 뭐 이십, 뭐 그런 건에서 이제 일할 수 있는 걸 이제 주는 우리 국민의 힘과 함께 만들어갈 것입니다.
네. 음. 음. 네. 아우, 멋있어요.
희망.
아우. 네. 희망이 없으면 저희가 사실은 내일을 예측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희, 희망, 한 가닥 희망을 가지고 더 박차를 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는데, 어, 우리 의원님 말씀하셨다시피 북한에서 정말 그 바닥의 삶을, 정말 그 남들이 버린 것도 주워 먹어봤다, 상한 음식도 먹어봤다, 이런 정말 안타까운 그런 경험도 있으신데, 그래서 더 이 국민의 마음을, 또 없는 사람들의 마음을 더 이해하시고 그들을 위한 정책을 펼 수 있지 않을까.
아, 맞습니다. 정확히 보셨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오히려, 어, 특권층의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에 국민의 마음을 더 깊게 이해하시는 그런 의원님이 되실 것 같아요.
솔직히 저 아직 집도 없어요.
아, 그래요?
그 저기 그 부동산법을 이제 잘못해놔가지고 월 반월세에 살고 있어요.
네. 아이고. 그래서 의원님 소개시켜주겠다 그러면 여자들이 싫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시, 시집이래. 장가를 못 가셨거든요. <laughs> 여기 이렇게 띄워주셔야 돼. 장가 보내주세요. <laughs> 여기를 이렇게 긋고. <laughs> 정유나는 자기 코도 멋있으면서, 예, 남들 걱정을 이렇게 잘하십니다.
음. 아, 아, 그러, 아, 그러시구나.
예. 어, 마지막으로 우리 의원님이 개인적으로 바라시는 것이 뭐, 뭐 미녀의 와이프를 얻으시는 것도 한 가지겠지만 개인적으로 정말 이것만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바라시는 점이 있으실까요?
음. 참 이제 어려운 질문을 하셨습니다.
네.
많은 중에서 무엇을 바라야 될까요?
제가 원래 이렇게 그 게스트를 당황시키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네.
최고십니다.
<laughs>
정치하기 전까지는 바라는 점이 있다면 이제 통일이었고 북한 주민들의 좀 쌀밥 먹는 세상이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근데 지금도 이제 똑같이 간다는 것이 진짜 문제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좀 이것을 좀 탈피해도 될 텐데 그것이 좀 안 됩니다.
음. 어.
그래서 일단은 크게는 이제 북한 주민들도 쌀밥 먹는 세상이 온다는 것을 이제 전제하고 나서는 그래도 가정을 이뤄야겠죠.
음. 음. 그렇죠. 어, 또 돌아왔네요.
그렇죠. 네.
가진 건 개뿔도 없는데 눈만 높다. 이런. <laughs> 많이 돌아오죠.
그런 소문이 돌고 있는 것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예. 눈이 높다고.
<laughs> 예.
근데 사실은 그러려고 해서 그런 것보다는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가지고 뭐 대학교 뭐 동아리 회장을 했던 적도 있고 뭐 나우 대표한 적도 있고 하는데
예. 예. 음. 네. 원래 좀 이렇게 말하면 우두머리시네요, 늘.
북한에서는 꽃제비 왕초였습니다.
아.
그 꽃제비 왕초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거든요.
우두머리 하나만 안 하죠. 인재 영입도 우리 당의 일 호로 들어왔어요.
이야, 또 이렇게 자기 자랑을 또 이렇게 또 서슴없이 하시는 분은 또 처음인데, 저 의원님 그렇게 안 봤는데, 이야, 타고난 정치인이시네요.
그렇게 이제, 이제는 이제 모르겠어요. 저도 몰랐는데 보니까 정치인의 피가 흐르고 있었어요.
그러네. 그 또 최고인민의 대의원 되시더니 갑자기 우리 또 이 지성호 의원님이 허리가 이렇게 좀 쫙 펴지시고 눈썹도 굉장히 좀 위로 올라가 붙으셨어요, 이제.
화장을 좀 합니다.
아, 화장도 하세요?
예.
아, 피부가 아주 뭐 반짝반짝.
장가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아,
화장법도 다 배웠습니다. 우리.
잠깐만요. 의원님, 그 화장법 때문에 장가 못 가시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 지갑부터 어떻게 좀, 예.
아니 그래도 할 수 있는 건 다 해봐야죠. 어, 지갑, 지갑은 항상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부에 이어서 제가 또 이렇게 그냥 보내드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인간 지성호는 어떤 사람인지, 지금은 이제 그 장사치 정치인 지성호를 보셨다면 <laughs> 좀 다음 편에서는 인간 지성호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의원님 좀 또 힘을 내셔서 더 좋은 이런 국회의원이 되시기를 앞으로도 저희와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많이 응원해 주실 거라고 봅니다. 우리 지성호 유튜브 채널 <laughs> 잊지 마시고 한번 가서 둘러만 봐주세요. 예. <laughs> 저희는 또 이 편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